오케이. 아무무의 외로운 싸움이라는 주제로.
오케이, 나는 라인전을 지겠어.
얜 또 왜 아칼리 하고 있어? 얘 디커 안 오냐?
예, midterm 치고 있대.
근데 씨발 롤을 왜 하고 있어? <laughs>
<laughs>
미친 새끼 아니야 이거.
야, 우리중에 미친 새끼 없었던 적이 있냐?
원이 형 파이팅.
아무무의 외로운 싸움 보여줘.
진세라핀의 베인. 베인이면 또 내가 좋은 서포트 하나 꺼내줘야지.
유미.
아, 아니야. 근데 우리 전판 져서 좀 빡게 말래.
오케이, 나 빡겜이기 때문에 저는 아무무로 플래시 대신 텔레포트를 들겠습니다.
아, 그 차라리 탈진 들어 그러면. 형.
야, 너네 다 조용히 해야 돼. 나 유튜브 시작한다.
헐.
유튜브 오프닝 멘트 해야 되니까 조용해.
그런 거 없어.
세라피 형, 세라피 상대 세라피 엄청난 스킨을 샀어. 저거 3200 얼마 아니야?
아니, 나 유튜브 오프닝 한다고. 조용히 하라고. 안녕하세요, NamThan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오늘 한 챔피언은요?
오늘 해볼 챔프는 텔레포트 아무무.
<laughs>
아주 어려운데요. 이거의 좋은 점. 일단 룰을 설명드릴게요. 먼저 여진을 들어줍니다. 왜냐? 한 대 맞으면 이제 좀 단단해서 버텨야 되거든요. 그다음에 여기서 제일 중요한 키포인트, 텔레포트를 왜 들었나? 빠른 ganking을 위해 텔레포트를 들어서 빠른 ganking을 성공하겠다.
Bro, this Amumu is about to feed, yo.
와.
<laughs> Dude, they have an Evelynn.
<laughs>
What's a Amumu gonna do against an Evelynn, bro?
먼저 1분 30초에 레드를 먹어줍니다.
와, 이거 망했는데?
Holy shit. Yo, no leash, okay? No leash? No leash, no leash.
저희 베인이 양심이 없고요.
<laughs>
자, 해보겠습니다.
좋아. 빵리시 해줬어.
레드를 먹고 빠른
야, 빵리시 해줬으니까 bottom sitting 해줘. 알았지?
아니죠, top sitting 해야죠.
아, 개소리 마. 너 leash 했냐? 어, leash 했어?
그지 그지.
야, leash 했으면 말해.
이렇게 돌아주시고, 간단하죠? 간단하죠.
아니, 뭐, 쟤는 강의 영상 찍고 있어?
자, 이렇게 늑대 빠르게 먹어주시고 이제 바로 블루로 가시면
쭈빼기
다음에 top으로 갱킹 오시면 top 오르는 행복해요.
커트.
나이스.
됩니다. 정글이 얼마나 잘했으면 first blood를 땄죠?
풀 뺐다.
아, 베릴 내 몸에서 나가.
방금 다 뺐어.
자, 이렇게 두꺼비까지 먹어주신 후 미드를 찔러줍니다. 왜 미드냐? 설명해 드릴 거예요.
어, mid 죽는데?
그 괜찮냐? 어, 나이스.
오.
저가 간다는 말과 함께 바로 kill을 땄어요.
<laughs> 용기갱이야?
그거랑 상관 있어?
이거 도와줘야 됩니다. 이거 밀어야 되는 거. 우리 집 가야 되거든요. 이거.
혁.
카민.
그만 먹어!
자, 이렇게 밀어주고 집 가게 해줍니다. 그 다음에 바위게를 먹어줍니다.
쭈빼기.
이렇게 한 다음에 bottom 갱각을 노려요.
지금 라인 2상태인데?
먹었죠? 라인 이 상태인데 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답이 없군요. 다시 돌아서 무거북을 먹으러 갑니다.
우리 정글러 이상해요. 유튜브 각 뽑고 있어요.
<laughs> 뭐야?
자, 이블린이 top에 있죠. 이러면 제가 이걸 빨리 먹고 집을 가야 됩니다.
이블린 top에 있으면 안 돼요.
<laughs> 왜 안 돼?
지금 라인이
할 수 있잖아.
자, 이렇게 정글 아이템
왜 이렇게 약한 소리에.
봤냐? 봤냐? 봤냐?
하나 사주고,
어?
이블린 왔나? 아닌데?
쭈빼기!
어?
이블린 어디?
이거 좀 건방진데 많이?
이블린 밑에 있는 것 같, 미드인 것 같은데?
많이 건방진데?
아, 키를 왜 너가 다 쓸어 담고 있냐고. <laughs>
<laughs> 야, 나 쉴드
자,
억울하네.
들고 있었어. 점화도 안 쓰고.
아, 쇼메야, 제발 나가.
그냥 네가 못 먹은 거야.
내 몸에서.
<laughs> 얘도 미쳤네.
<laughs>
마공점! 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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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첫!
이제 칼날부리를
잘 잡아!
뭐야?
먹어줍니다.
아, 까비.
정글 카밀이 6렙이기 때문에 뺄게요.
또 율렙인데요?
형.
들어갈 수 있어요. 들어갈 수 있으면 들어가요.
아, 못 들어가요.
아니, 우리 아무 말하는 거 치고 000은 심했잖아. <laughs>
아. <laughs>
마공점! 쭈빼기!
자, 바위게 먹어줍니다.
묻혔다.
먹은 상태에서 바로 미드 갱. 바로 미드 갱.
아! 아니!
그거죠.
안 돼, 내 거야, 임마. 어디서 지금 숟가락 따위가, 씨.
아니,
키를 먹으려고.
그거죠.
아니, 풀까지 썼는데.
드래곤 봐봐. 나 태플 있거든?
밟아주고, 피해주고, 자연스럽게 와드를 박으러
내려 먹어야 돼요.
뭐라고요?
올라가서 이걸 먹어줍니다.
킹 ganking by 아무무.
야, 이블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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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블린.
아, 뭐야.
미쳤어!
잡혔네. 아,
아, 씨.
바로 갱을 가주는 아무무. 역갱각 오시게 보죠.
네, 많이 늦었.
아, 진짜.
아예 늦었는데?
많이 늦었냐.
아, 플래시만 있었다면. 아쉽네요. 아쉽네요.
역갱 갖고 온다며.
바로 템을 사주고.
<laughs>
템을 사주고 바로 top에 엄청난 갱각이 보이는데요.
<laughs> 아니, 카밀. 형, 이거 카밀 잡을만해. 못해.
일단 텔타 그래.
오케이, 가고 있습니다. 가고 있었어요. 가고 있어요.
보여주나? 보여주나?
예, 뛰어.
보여주나? 눈치챘거든? 눈치챘거든? 벽? 오!
아, 뭐해!
아무 미쳤어요.
아니, 나 맞춰줬잖아, 그거.
아무 미친 갱각.
아니.
아니, 공을 이렇게. 저기요.
박제각.
이렇게 형제는 호흡이 안 맞는 그런.
내 호흡은 완벽했어. 나 공 맞춰줬잖아.
<laughs> 박제각 달달하고요.
아니, 그거 바꿔.
뭐.
형제는 호흡이 안 맞는다. 제목.
<laughs>
아무무의 미친 갱킹?
저 와디야.
아니잖아.
저요?
<laughs>
아, 이거 오른 QE가 바로 안 되네.
어? 이걸 맞춰버리는 무무 선수? 무무.
아, 이거.
무무 하는 게 없어요. 무무,
이 새끼 공도 없어, 공도 없어.
어.
아, 저 쓸모없는 새끼.
아, 아무무 개쓸모없어 진짜.
아, 아무무 갱킹 이제 대포하면
어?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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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아, 뒤에 있어요?
이제 딱 커버가.
어, 뭐야!
아하.
병다리!
저거 박제해, 저거 박제.
어, 보인다, 보인다.
야, 보이지? 우리 원딜 생
뭐가 보이는 건데?
쭈빼기.
다음에 대포 먹으러 갈게요.
이야, 궁 있어? 어, 얘 궁 있다. 형 가봐. 찔러봐.
네, 나 지금 애인이 그거 먹어갖고 대포 먹으려고 준비 중이야.
아, 미니언들 진짜 미니언 블락 개쩌네 진짜.
오케이. 카밀 플.
오케이, 오케이.
카밀 미아 치간 것 같아요.
야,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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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
카밀 플 썼다니까.
안 돼.
아, 카밀이요? 아, 오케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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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내가 맞아줄게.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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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블린, 이블린, 이블린 있어, 이블린 있어.
아,
쭈빼기. 쭈빼기.
야, 스턴, 스턴.
컷!
어우, 요거지.
요게 서폿이지. 빡!
어, 어,
잠깐만, 잠깐만. 아, 잠깐만. 아, 쇼네야 들어오지 말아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야, 이게 왜 다?
<laughs> 저것도 미쳤네.
이게 왜 다?
<laughs>
나 플 있거든? 쟤네 오면 그냥 바로 들어간다.
오케이.
쭈빼기. 요렇게. <laughs> 존나 세 진짜. 들어가세요.
아! 버그, 버그, 버그.
아니, 저기요, 좀 꺼지세요, 아무문님.
빼, 빼, 빼. 이블린 다시 오겠다.
아, 이블린 top이에요!
아비.
<laughs> 오케이, 우리 다 살았어, 없어.
<laughs>
옷이 아칼리를 위한 템을 샀어요.
뭔데?
아비스 마스크.
아직 안 썼잖아.
하는 중이야.
샀다며. 아, 이블린 811이야.
오케이, 오케이. 걱정 마. 아무무 3일이야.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아, 가자. 가자, 아칼리 준비됐지?
아, 준비 안 됐는데.
아니, top에 전령은 누가 막냐고. <laughs> 미친놈들아.
나 혼자 밥을 먹고, 나 혼자 게임을 하고, 나 혼자 가위게 먹고, 나 혼자 울고 웃고, 원딜이 또 정글 타댔어.
아, 형, 카타리나 보자, 카타리나. 밥 먹고, 년년년.
서폿이 또 정글 타댔어. 이런 나 혼자, 으엉,
잡았다.
얼, 초, 3초, 2초. 나이스.
아, 나도 한 번만.
안 되지, 안 되지.
나 혼자. 나 개 잘했다 방금. 미쳤.
오! 오, 이상한 거 있어, 이상한 거 있어!
잘가!
씨. 이상한 거 있어.
막아, 막아, 막아.
없어! 어, 맛있다.
아, 흑사 구호형을
가볼까요?
왜 안 박았어, 방금?
보이네.
뒤에 탔다.
아, 안 하는 줄 알고.
그냥 각 보이면 바로 박어.
민기야 박을 줄 몰라.
아, 조용히 해. 나 모르는 몇 번 안 해봤단 말이야.
민기야 너, 아니 너 빼고 네 명은 다른 의미로 이해했으니까 괜찮아.
어? 어, 오케이, 그거 let's go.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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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오.
어?
쭈빼기.
아, 어시도.
나이스, 잘 뛰었다.
이블린 어딘가에서 나 보고 있을 것 같아.
야, 내가 뒤에 있을게요. 내가 뒤에 있을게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아, 쇼메야, 나가라 했지?
나이스.
아, 진짜 내가.
미드 가자, 미드 가자. 오르나.
오케이, 오케이.
이겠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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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안 되지, 안 되지. 어디서 지금 날 암살하려고.
너무 빨라요, 형, 너무 빨라요.
절대 안 되지.
형님, 너무 빨라요.
벌레 컷?
나 뒤로, 나 뒤로, 나 뒤로.
내 몸에서 나가, 베릴!
아,
야, 야, 이블린, 이블린, 이블린.
야,
울린 어디?
이블린, 이블린, 이블린. 이블린, 이블린.
간다! 영웅 등장!
야, 이블린 잡아, 이블린 잡아.
쭈빼기!
이블리, 이블리, 밑에!
저얘 잡아.
이블린 여기 뒤에 있어, 뒤에 있어.
이블리 밑에! 이블리 밑에!
내 옆에 딱 붙어 있어. 뭐야 이 카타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 뒤쪽 갔다 올게요.
뭐야 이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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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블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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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블린.
이블린!
쭈빼기! 뭐야 이건? <laughs> 그거 이상한 게 들어와.
맞아? 일단 나 가긴 한데.
아게!
저거지.
아, 베릴 내 몸에서 나가!
에이.
아, 보디가드는 너무 든든하네.
이.
아, 아무무 개잘했다.
아, 재밌다. 오늘 재밌다.
세상에.
아, 나 너무 짜증난다, 진짜. 쇼메가 계속 무단. 아, 너무 싫다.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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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유튜브 제목 양심 뒤진 두명으로 하자.
<laughs> 야, 나 딜량 2등이거든?
<laughs>
야, 쇼메가 뭐가 어째? 야, 아무무 밑딜 다시 한번 짓거려봐.
내가 말했잖아. 쇼메. 잠깐만. 아니, 쇼메 대신 인원이 들어왔었다니까, 아까 전에?
아니, 판테온이 2등이면 문제 있는 거 아니냐고.
아니.